안녕하세요. 농업회사법인 주식회사 무진장 대표 곽기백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강원도 강릉시 사천면에 위치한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무진장. 마을 어르신들과 함께 만드는 강릉 무진장 한과. 지역을 넘어 K푸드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무진장 한과는 이천십삼 년 창업하여 강릉 지역의 전통 한과 제조법인 찹쌀을 이십에서 이십오 도 온도에서 약 이십에서 삼십 일간 장기 발효시켜 만드는 전통 한과 제조기업입니다. 무진장 한과는 감자가루를 이용한 건조기술, 지역 특산품인 개두릅을 분말로 가공하여 무진장 한과만의 독특한 맛으로 소비자분들께 사랑받고 있습니다. 무진장 한과는 지역에서 수확한 농산물을 이용하여 맛있는 한과를 만들어 지역 농민분들과 함께 상생하는 기업입니다. 제조 특허 이 종을 활용하여 합성물을 첨가하지 않고 만드는 무진장 한과 공장에는 이웃 주민 어르신들과 함께 일하며 지방 주민분들의 일자리 창출에도 작게나마 기여하고 있습니다. 서양의 디저트에 익숙해진 요즘 시대, 무진장 한과 생산공장은 한과의 대중화, 한과가 K푸드를 대표하는 그날을 위해 해가 뜨지 않는 새벽부터 힘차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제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되도록이면 지역 농산물을 이용하려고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하시는 분들도 고용도 되도록이면 그 지역 주민들, 우리 마을 주민들 위주로 어, 고용해서 그 같이 일하고 있고요. 그 마을이 다 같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그 회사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과 함께 더욱 발전할 수 있는 무진장 한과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